조선 중기의 대학자 율곡이이. 그는 10살에 이미 천재라 불렸고 15세 과거에 급제할 만큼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늘 겸손하며 학문은 사람을 위해 쓰여야 한다고 말했지요. 그는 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며 십만양병설을 주장했습니다. 강한 군대가 있어야 백성을 지킬 수 있다 믿었지만 끝내 받아들여지지 못했습니다. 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그의 혜안이 얼마나 앞섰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율곡은 학문에서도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배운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는 권력이 아닌 백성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고 일깨웠습니다. 오늘의 우리에게도 그의 가르침은 유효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옳음을 지키며 무엇보다 사람을 위하는 길을 걸으라는 것. 이것이 바로 율곡 이이가 남긴 진정한 메시지입니다.
자신의 지식과 능력에 만족치 말고 항상 부족함을 돌아보며 교만하지 말라.
책에서 배운 바를 몸소 실천하지 않으면 배움은 눈 속의 별과 같으니라.
권력보다 백성을 먼저 생각하고 작은 일 하나에도 백성의 편에서 고민하라.
오늘의 너희 또한 배움과 실천으로 세상을 밝히고 정의와 백성을 위하는 길을 걸으라.